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노이에 살고 있는 박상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할롱바이 갔어요. 할롱바이. 할롱바이에 위치한 리틀 하노이. 리틀 하노이입니다. 여기는. 근데 리틀 하노이 단지인데 할롱바이가 구시가지, 구시가지가 있고 신시가지가 있어요. 근데 친구가 여기 살아서 어, 조만간에 식당을 오픈한 데를 한번 놀러 왔습니다. 예, 여기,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인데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짧게 굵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리틀 어, 하노이입니다. 새로 생겨서 집이 이뻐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집값이 가격세가 엄청 싸네. 건물이 엄청 싸요. 생각지도 못하게 가격세가 되게 싸. 지금 시간은 어, 여덟 시 전이에요. 일곱 시 아침 일곱 시 사십삼 분. 오늘은 할롱베이에 위치한 케이블카 타러 온 거라 이거 찍고서 케이블 타러 가, 케이블카 타러 가야 돼요. 여기 오는 이유는 어, 이제 여행객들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뭐 할 건데, 여기서는, 여기는 주거, 주거 공간, 여기는 식당촌이 아니고 주거 공간이라 여기 진짜 리틀 하노이 좋네요. 어. 시골 같지 않고 할롱베이가 좀 뭐 여행객들이 많이 하던 데지만 여기는 그냥 주거 공간인데 마음에 드네요. 깨끗하고. 나중에 다 일 층 식당을 바뀌겠지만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보기 좋습니다. 어제 갑자기 친구한테 밥 먹으러 해서 연락 와서 리무진 버스 타고 두 시간 반 동안 할롱바이로 온 거예요. 하노이에서. 어. 아, 단지가 꽤 크진 않네. 여러분들에게 구석구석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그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꽤 크네, 여기. 다 만들어진 것 같진 않지만. 그래서 지금 저, 여기는 제가 일행이 있는 곳으로, 제가 지금 설 연휴 기간이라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아침 일찍이야. 제 일행이 저 앞에 계시네요. 배고프신 분들 저 앞에 계죠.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동네 교, 주민 같으세요? 일로 가셔도 일로.
다 갔어. 저기도 다 갔다 왔어.
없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찍고요. 여기까지만.
별 볼 거 없어.
리틀 하노이.
그건 뭐야?
삼백육십 도 카메라.
음.
앞에까지 여기 동네 좀 보여주려고.
어, 근데 꽤 깨끗하고 좋네, 여기. 근데 집값이 싸니까 좋아. 여기는 진짜 딱 하나 집값이 싸다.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 여기서 살아야 될 것 같아. 이제는. 뭐, 두 시간 반이면 뭐, 올만하지. 아, 음, 리틀 하노이 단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되어 있고, 저 앞에, 저 바다랑 연결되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호수가 아니고. 저 앞에까지만 가볼게요.
나 여기 있을게.
예. 그 싸게도 될래나? 공기가 좋네요. 우선, 하노이보다 공기가 좋네요. 음, 차고, 지금 하노이도 좀 많이 추워요. 근데 여기도 추워. 여기 북쪽이야. 와, 이런 거 한번 해줘야겠죠? 아, 이쁘네. 응? 이뻐. 이 신도시라, 신도시라 이쁘네. 집이, 어, 깨끗하고 이쁘네. 아, 여기는 완전히 집은 유럽이야. 제가 유럽을 안 갔다 왔어요. 하지만, 이쁘다. 음. 여기가 리틀 하노이다. 여기가 리틀 하노이 단지다. 네? 여러분들은 눈으로 보시고 제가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직접적으로 걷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들은 많을 거야, 여기. 하노이랑 할롱베이 투자하고 싶은 분들. 지금 보세요. 여기가 리틀 하노이다. 구석구석 다 보여드릴 수 없는 거를 제가 삼백육십 카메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음. 아, 앞에도 바다가 있네. 호수네? 호수가 있네. 아, 아, 여러분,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laughs> 즐거우셨나요? <laughs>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아, 물이 있네. 여러분, 여기는 호수였습니다. 네, 이 시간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